고생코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특별 영상입니다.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바이낸스에서 최근 큰 상승을 한 코인 오아시스 네트워크, ticker는 로즈입니다. 전 영상에서 오아시스 네트워크와 유즈스왑의 DeFi가 큰 성장을 했다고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오아시스 네트워크 한번 제대로 알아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아시스 네트워크를 보기 앞서 이십일 년 코인 시장을 잠깐 훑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은 여러분에게 어떤 해로 기억되시나요? 부처빔, 그리고 비트코인의 두 번 연이은 신고점 달성, 엄청났던 한 해로 기억하시죠? 저희 코인 생존기 팀이 기억하는 이십일 년은 조금 다릅니다. 이 시장이 정말 방대해졌다는 것을 체감한 해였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레이어 원 코인들의 큰 상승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상징적으로 이더리움 정도만 레이어 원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프로젝트였다면 이십일 년을 거치며 우리는 솔라나, 루나, 아발란체와 같은 레이어 원 코인들의 백 배 이상의 상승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러한 레이어 원 코인들의 상승 뒤편에는 ecosystem 펀드가 발표되고 이 펀드들로 각자의 생태계를 이끄는 dApp 및 프로젝트들이 지속 런칭되며 뭐 상승했다라는 근거가 있죠. 그리고 이후 최근 큰 상승을 하여 신고점을 달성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오아시스 네트워크입니다. 이번 오아시스의 상승 배경에는 이십일 년 십일월 오아시스 ecosystem 펀드 조성 대략 천구백 원과 지난 일월 십이일 바이낸스 생태계의 약 이천삼백억 원의 펀드 합류가 있었습니다. 레이어 원 프로젝트마다 옮겨가며 이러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오아시스 상승과 유즈스왑의 런칭에 좀 더 기대를 걸어볼 필요가 있어 보이죠. 유즈스왑은 오아시스 기반의 최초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예, 역시 덱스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웜홀 브릿지라는 것을 개발하여 아발란체, 바이낸스 체인, 루나, 이더리움, 폴리곤, 솔라나 등의 백억 달러에 해당하는 티브이엘을 오아시스 네트워크로 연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하루가 채 안 되어 티브이엘 일억 달러 이상을 달성하였습니다. 티브이엘은 Total Value Locked 의 줄임말로서 일상생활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은행에 예치된 전체 예치 금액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토큰 경제에서는 토큰을 예치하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생긴 것이죠. 자, 그럼 하루도 안 돼요. 티브이엘이 약 예치금이 일억 달러, 천이백억 원 이상이 예치되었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한번 그 이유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오아시스에서 런칭한 최초의 덱스이기 때문입니다. 뭐든 최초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잘 아시죠? 두 번째는 위에서 이야기 드린 웜홀 브릿지를 통해 타 체인들과의 호환성이 높아져 기존 DeFi 유저들이 대거 유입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브릿지 역할이 없다면 이더리움 체인에서 솔라나 체인으로, 뭐 아발란체 체인에서 바로 이더리움 체인으로 토큰을 전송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체인이 다르니까요. 하지만 이 웜홀 브릿지를 사용하면 다른 체인 간의 거래를 가능하도록 포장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편의성 덕분에 유저들이 많이 유입된 것이겠죠. 세 번째는 이 모든 프로젝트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아주 빠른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번 주 아발란치에서 히어로즈 체인드, 그러니까 에이치이씨를 아이디오 했었죠. 유즈스왑 역시 로드맵을 자세히 보면 이번 일 분기에 아이디오, 아이에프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오아시스 최초의 덱스 거래소이고 최초의 아이디오라면 최초 더하기 최초는 최최초초. 예, 죄송합니다. 아무튼 큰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한 오아시스와 유즈스왑입니다. 최근 시장의 하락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역주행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낸 오아시스, 오늘은 오아시스의 가격 상승의 원인과 오아시스 기반의 최초 덱스인 유즈스왑, 그리고 일 분기에 이어질 아이디오, 아이에프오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아시스와 유즈스왑 자체를 기억하시다가 저희가 또 아이디오에 참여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면 그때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십사 시간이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티브이엘 일억 달러를 찍은 오아시스와 유즈스왑, 그리고 다가올 아이디오와 아이에프오에 당첨되어 행복하게 웃고 있을 우리의 모습을 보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